다음 다항식을 이 차식, 아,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인 서로 다른 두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렇다라고 알려줬네. 자, 다음 다항식을 x 빼기 오, 요 일 차식이죠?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해주세요. 자, 요거, 어, 검산식 한번 써볼까요? 나누기 했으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, 자, 이엑스 플러스 오는, 자, 에이엑스를 이용해서 검산식 한번 써보면 곱하기 뭐 몫이요 요렇게 있겠죠? 그리고 나머지가 이엑스 플러스 일에, 자, 여기에 우변에 있는 나머지를 자, 좌변으로 다 옮겨서 식을 정리 한번 해보면 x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에 자, 플러스 사는 에이엑스 곱하기 자, 어떠한 다항식 이렇게 됐죠? 자, 이게 무슨 말이냐? 요게 여기 에이엑스 있죠? 요 에이엑스가 요 에이엑스가 요 좌변에 있는 요 삼 차식의 인수라는 뜻이지. 그러니까 여기가 에이엑스, 비엑스 전부 다 요 삼 차식의 지금 인수란 얘기다. 그죠? 그러니까 요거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니까 인수분해 해봅니다. 자, 인수 정리를 이용하면 되겠네. x에 얼마를 대입하면 이 좌변식이 영이죠? 마이너스 일이지, 그지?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이용해서 조립제법을 통해서 한번 해보자. 계수가 일, 마이너스 삼, 영. 자, 일 차 계수 영, 그리고 사. 자, 조립제법 이용합니다. 마이너스 일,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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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사, 영. 자, 이러니까 이제 좌변이 x 플러스 일 곱하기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, 즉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의 제곱, 요렇게 인수분해 되겠지. 자, 그런데 여기 뭐 처음에 여기 뭐라 그랬냐면은 어, 서로 다른 두 개의 이 차식 이렇게 얘기했죠. 그러니까 요게 지금 인수분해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이 차식 그랬으니까 에이엑스, 비엑스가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? 이게 만약에 에이엑스가 x 빼기 이의 제곱이라면 b라는 거는 비엑스라는 건 달라야 된다 그랬으니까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수 있겠죠? 아니면 요게 바뀌어서 요게 바뀌어서 요게 누가 돼도 괜찮고 요게 에이엑스여도 괜찮고 요게 비엑스여도 괜찮겠지, 그지? 자, 왜 그러냐면 여기 합이죠, 합. 자, 합이니까 어느 게 에이엑스고 어느 게 비엑스여도 상관없다 이겁니다. 자, 그 요거 합하면 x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죠? 자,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, 여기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x에 얼마? 그렇죠. 오를 대입하면 되겠네. 에이오 더하기 비오는 자, 오 빼기 이, 자, 삼의 제곱 더하기 육 곱하기 삼이네요. 자, 구 더하기 십팔. 따라서 정답은 얼마? 이십칠 되겠네.